안녕하세요, 땅콩총입니다. 네, 멤버십 홍보입니다. 땅콩총 멤버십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릴게요. 구백구십 원. 첫 번째는 배지입니다. 다음은 이모티콘입니다.
아주 좋소.
아직은 별로 없지만 많은 너츠들이 가입해주시면 더 만들 수 있습니다. 댓글에서 쓸 수도 있어요. 다음은 혜택입니다. 먼저 멤버십 전용 영상입니다. 가끔 제가 멤버십만 볼 수 있는 영상을 올리는데 그냥 보시면 됩니다. 영상 퀄리티는 뭐 기대하지 마세요. 다음은 멤버십 전용 생방송입니다. 멤버십 분들만 올 수 있는 생방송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흑너츠 멤버십인데요. 흑너츠 전용입니다. 혜택은 일단 영상 출연, 흑너츠 멤버십이 끝날 때까지 디스코드로 연결해서 따로 영상에 출연시켜줍니다. 모든 영상에는 출연시켜드리는 거 아니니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자칭이고 그냥 땅콩총 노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아하! 새끼 뭐야?
마지막은 답글, 땅콩총이 답글을 달아줍니다. 네, 끝입니다. 멤버십 많은 가입 부탁드립니다. 흑너츠는 사지 마십시오. 흑우 전용입니다. 그럼 전 가볼게요.